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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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에서 도리안그레이 역할을 맡은 배우 윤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먼저 오늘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어느새 뮤지컬 도리안그레이 본 공연이 시작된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 어, 시간이 참 빠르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동안 귀한 시간 내어 공연장을 찾아주시고 뮤지컬 도리안 그레이를 사랑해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어, 한 달 정도 저희가 여정을 했는데요. 어, 세계 최초인 것 같아요. 어, 첫 공도 막공도 아닌 중간 감사 인사. 여러분 많이 놀라셨죠? 오늘 많은 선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단 한 달 여정을 함께한 배우분들의 소감을 어, 일 분만 간단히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우리 십일 배인 양 어디 계시죠? 네, 십일 배인 양의 해일리 배우인데 박수 한번 주시겠어요? 네. 아, 막공 인사하고 감, 중간 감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공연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느덧 중간, 공연 기간의 중간을 다 왔는데 어, 남은 회차도 열심히 힘을 내서 공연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로 브랜든 부인 이영미 배우님, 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브랜든 부인, 네, 연기하고 있는 이영미입니다. 아, 이 도리안 그레이라는 작품이 저에게 있어서는 이 도리안 그레이라는 사람이 뭔가 처음부터 끝까지 굉장히 어, 짠한 그런 한 인간의 이야기라고 생각해요. 특히 저의, 저한테 있어서는 어, 뭔가 마음을 터놓을 사람은 혹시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싶기도 하고, 그리고 밥은 먹고 다니는지 밥 한 끼 사주고 싶기도 한, 네, 아름다운 청년과 밥 한 끼 하는 게 범죄는 아니니까요. <laughs> 그리고 아마도 베질한테는 도리안 그레이가 어, 굉장히 살면서 만나기 힘든, 만날까 말까 한 그런 인생의 사랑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헨리도 어, 되게 찾아 헤매던 어떤 굉장히 특별하고 독특한 그런 인간이 아니, 인간형이 아닐까. 네, 그래서 이렇게 관찰도 하고 싶고 분석하고 싶고, 물론 실패로 끝났지만 네, 그렇지 않을까 하고요. 도리안 그레이 본인한테도 하지만 그냥, 어, 사랑받고 싶어하는 그냥 나약한 그런 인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들한테는, 우리 관객분들한테는 도리안 그레이라는 작품이 과연 어떤 의미로, 어떤 메시지로 다가올지 정말 네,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어, 오늘 오면서 이제 주워들은 얘기가 있는데, 그 철학자 사르트르가 그런 얘기를 했대요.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B는 birth, 우리 출생, 그리고 D는 죽음. 어, 태어나서 죽음, 죽는 것 사이에 C는 초이스, 수많은 선택이다. 그 수많은 선택이 우리를, 우리의 인생을 이루고 있다. 이런 이야기 같은데요. 어, 제가 이걸 빗대서 우리 오늘 와주신 우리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의 소중한 금전과 소중한 시간을 저희 오늘 저녁 공연에 써주신 것이 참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부터 정말 딱 한 달 남았는데 한 달 동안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꽤나 감동적인 멘트였습니다.
네.
초이스. 네. 그 다음으로 헨리 역할의 김경수 배우님 감사 인사, 중간 감사 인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중간 감사 인사 굉장히 어색한데요. 네, 다들 또 이렇게 열심히 달려왔고 또 앞에 계신 우리 관객분들 사랑 덕분에 우리 무사히 계속 공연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남은 그 순간까지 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저는 이 사람을 분석할 거고요. 또 여러분들은 저희 공연이 점점 발전해 가는 모습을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무대를 늘 채워주시는 우리 앙상블 배우분들, 그리고 원캐스트 배우분들, 스태프분들께 늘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들을 위해서도 여러분들 많이 저희 작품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은 어, 원래 베질도 인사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중간 감사 인사가 무려 네 번씩이나 됩니다. 혹시 언제 인사하신지 알고 계신가요?
토요일 저녁이요.
토요일 저녁에 또 베질 감사 인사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 토요일 저녁에 꼭 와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잠깐 킵해두고 제가 마지막 중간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도리안그레이 역할을 맡으면서 벌써 한, 한 십여 회차 정도 공연을 한 것 같아요. 꽤나 많은 회차를 하신 분들에 비하면 저는 굉장히 적은 회차를 진행했지만 저희가 쿼드러플 캐스팅이거든요. 어, 매번 공연 무대에 설 때마다 이 홍대 아트센터에 올 때마다 어, 사실 도리안 그레이가 어, 우리 영미 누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절대 쉬운 역할이 아니거든요. 당연히 연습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고 공연을 하면서도 연습을 하면서도 늘 그런 고민과 어려움과 부담감이 있었는데 어, 그런 부담감과 그런 두려움을 극복을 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정말 어, 저희 배우분들과 어, 함께 계신 스태프분들, 어, 또 우리 연출부, 또 많은 스태프분들이 도와주셔서 어, 제가 그런 두려움과 극, 음, 무서움을 이겨내고 어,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도리안 그레이로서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고요. 어, 더, 더불어 어, 오늘 이렇게 어, 무거운 카메라 들고 어, 중간 감사 인사 들으시려고 와주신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의 중간 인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소감을 모두 들었으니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메인 이벤트, 중간 메인 이벤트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부셨다. 어떡해. 어, 어, 이거 토요, 토요일에도 못 하겠는데?
아니야, 이거 이거 하면 돼요, 이거.
큰일이네. 네. 오, 오, 오.
서호야, 도와줘.
네. 어, 네. 도와드리고 싶은데. 네, 여러분, 이게 세계 최초 중간 인사다 보니까 참 어, 미숙함이 많습니다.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할게.
네, 등.
어. 그럼 나한테 줘.
네. 아, 이렇게 그냥 그 우리가 그 어떠한 거짓도 없이 뽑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죠. 네. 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우리 공정하게 하고 있다. 네.
똑똑하다. 너무 똑똑하다.
네, 어, 세계 최초 오픈형 럭키 드로우입니다, 여러분. 네. <laughs> 자, 이게 형이 쳐가지고 날, 날라갔네. 아, 네. 자, 럭키 드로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인의 좌석이 호명되신 분들은 무대 인사 종료 후 이 층 엠디 부스에서 방문하셔서 어, 자기 좌석 번호 확인 후 선물을 수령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어, 카메라 들고 계시더라도 본인 좌석 번호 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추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추첨을 통해 오늘 출연한 주조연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프로그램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헨리 워튼 역의 김경수 배우님께서 어, 아주 공정한 세 분을 어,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번 뽑아볼까요? 아, 그렇게? 네.
아, 이- 이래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음, 그럼요.
어. 어차피 제가 안 보면 되니까. 세 개.
네, 세 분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하나 뽑으셨고요.
하나, 둘,
네, 두 분.
왜 땀이 나죠?
셋.
아.
네, 세 분을 뽑으셨는데 각각 정말 긴장되게 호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네.
긴장되게. 일 층.
일 층. 네, 일단 일 층이에요.
네.
일 층.
오피 구역.
오피 구역. 오피 구역이 아마 여기 앞에 오피 구역이겠죠?
어디부터가 일 번이죠? 일 번이 어디부터죠? 일 번이 저쪽인가?
네, 오피 구역 일 번인가요?
네. 아니요?
긴장감이 하나도 없었네요. 아니에요?
<laughs> 일 열에 삼 번.
일 열에 오피 구역 일 열에 삼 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아, 분 한번 뽑아주시겠어요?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뽑은 거.
네.
아이고, 또 일 층.
일 층
네, B!
B구역
칠 열.
칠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입니다. 네, 칠 열에 열 번.
십 번. 네. B구역 칠 열에 십 번. 네, 축하드립니다. 있으신가요? 네, 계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마지막 한 분 발표해 주시죠.
네, 또 일 층입니다.
일 층
B구역 사 열.
B구역 사 열
하나, 둘, 셋, 넷, 오 번.
오 번 계신가요? 오 번? 네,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지금 어?
네.
이렇게 하셨어요.
저희가 어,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일 층만 나왔고 B구역, 오 P구역 나왔는데 여러분 얼마나 공정한지 보셨죠? 네, 다 운이에요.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시면 뽑히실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오, 총 열 분께 B컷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B컷 폴라로이드 사진. 자, 먼저 브랜든 부인 이영미 배우님께서 다섯 분을 뽑아주실 거고요. 네, 그리고 네, 시빌드인 해일리 배우님께서 다섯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뽑아주시죠.
난 공정하니까.
네.
하나,
네, 하나, 둘,
둘, 셋,
셋, 넷,
다섯.
네, 다섯 분 뽑으셨고요. 네, 한 명씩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일 층
일 층
A구역에
A구역, A구역 어디죠?
A, 네, 이, 이 열에 육 번.
네, A구역. 이, 이 열에 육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아, 이제 이 층이에요. 이 층 B구역.
오, 이 층
어, 안 보여.
B구역.
<laughs> 아, 연기예요. 팔 열에 십 번.
팔 열. 팔 열에 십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오, 이 층 B구역 구 열에 팔 번
이 층 B구역 구 열에 팔 번 계신가요?
계시겠죠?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일 층 B구역 이 열에 육 번.
일 층 B구역 이 열에 일 층 B구역 이 열에 육 번 계신가요?
B구역 이 열에 육 번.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일 층 B구역 이 열에 삼 번.
마지막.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이 다섯 분은 어, B컷 폴라로이드 사진을 드릴 테니 꼭 공연 끝나시고 방문해 주시기 바라고, 마지막 또 다섯 분 계십니다. 해일리 배우님 나오셔서 어, 공정하게 다섯 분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위로 넣으셔도 돼요.
위로 넣을까요?
네네네.
<laughs>
네, 한 분 뽑으셨고요. 두 분 뽑으셨고,
두 명,
네.
네, 세 분 뽑아주셨습니다.
네 명,
네 명.
다섯 명입니다.
네, 총 다섯
호명해 주시죠.
네.
분을 뽑으셨고요. 네, 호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 층 B구역 이 열
일 층 B구역 이 열.
이 열 구 번입니다.
이 열. 이 열에 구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오, 똑같이 일 층 B구역 사 열
일 층. 일 층 B구역 사 열
이 번입니다.
이 번 계신가요?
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어, 이번엔 이 층 B구역
이 층 B구역
구 열 오 번입니다.
구 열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두 분 남으셨습니다.
네, 일 층 B구역 오 열 사 번입니다.
네. 일 층 B구역 오 열 사 번 계신가요?
계실까요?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한 분.
네.
네.
이것도 일 층 B구역 칠 열 오 번입니다.
일 층 B구역 칠 열 칠 열 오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가지고 계세요. 네.
네.
어, 방금 영미 배우님과 해일리 배우님이 뽑으신 어, 열 분께서는 음, 꼭 폴라로이드 사진을 받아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어, 지금부터는 굉장히 잘 들으셔야 돼요. 총 세 분께 야, 이거를 와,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 세 분께 어, 기프트 카드 드리고요. 또, 또 다른 세 분께 야, 바로 옆에 있다고 또 올리브영 기프트 카드, 네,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헤일리 워튼 역의 김경수 배우님께서 총 두 분을 추첨해 주실 건데요. 잘 들으셔야 돼요.
와.
호명되신 좌석 번호 양 옆자리 관객 두 분께서 받아가시는 겁니다.
음.
예를 들면 제가 스타벅스 카드에 당첨이 됐어요. 근데 양옆에 앉아있는 이분들도 함께 스타벅스 카드를 받는 거예요.
세 사람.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구만 원. 올리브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내 옆 사람도 잘 봐야 돼요. 어, 나도 데려가세요. 이렇게 해야 돼요. 자, 네, 김경수 배우님께서 어, 이렇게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추첨 딱 두 번만 하는 거예요.
네.
스타벅스 한 명, 올리브영 한 명. 네.
하나, 둘.
네. 아, 끝이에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아니, 그 두, 두 개.
네. 방금 얘기했잖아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기억력이.
괜찮습니다. 자, 이분을 뭘로 하시겠습니까? 스타벅스로 설정하시겠습니까?
그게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초이스?
초이스.
네, 왜냐면 두 분은 한 번에 뽑으셔가지고.
B와 D 사이에?
네, choice, your choice.
Your choice.
어, 뭘 원해요? 일 층 B구역에.
어, 그러면 이분이 뭐 할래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걸로 하죠.
어, 어, 좋은 생각입니다.
괜찮으시죠? 선택권이 첫 번째 선택.
Nice choice.
음.
그 옆에 분이랑도 같이 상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옆에 분은 강제, 강제, 어, 상관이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네, 좋아요. 일 층 B구역 육 열
일 층 B구역 육, 육 열 오 번 계신가요?
육, 오 번.
네, 계시네요.
어. 그럼 양옆에 만세.
아, 일단 양옆에 계시, 아, 사, 상의를 하시네요.
<laughs>
어, 야, 스타벅스가 좋아, 올리브영이 좋아.
뭐 하실래요?
당첨됐나 봐요.
네?
올리브영, 그래도 생필품이죠.
올리브영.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올리브영.
자, 그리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분께서는 스타벅스로 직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호명해 주시죠.
네, 일 층 B구역이고요.
일 층 일 층 B구역 칠 열
칠 열 십일 번.
십일 번? 십일 번인가요?
십일 번 맞습니다.
네, 일 층 B구역 칠 열에 십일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어, 네. 그 양 옆에 분도.
네, 생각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스타벅스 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네, 어우,
가지고 있을게요.
네, 어, 올리브영이 더 좋을 수 있죠. 네. 자, 마지막으로 어, 제가 한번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을 총 세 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어, 제가 총 세 명을 뽑아야 되거든요. 어, 아주 긴장된 어, 손동작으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두 명,
One, two, two, three.
네, 세 분 뽑았습니다. 자, 잘 들으시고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 꼭 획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첫 번째 이 층 B구역 삼 열 십오 번입니다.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번째 이 층 B구역 구 열 구 번 계신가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한 분. 네, 오. 일 층 B구역 이 열 이 열 분들 어디 계시죠? B구역 이 열. 네.
야. <laughs>
일 번 축하드립니다. 일 번 어디 계시죠? 네, 축하드립니다. 이 세 분께서는 어, 친필 사인이 담긴 폴라로이드 사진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은 어, 무대 인사 종료 후 이 층 엠디 부스에서 좌석 확인 후 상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아, 당첨되신 분들 그리고 박수 쳐주신 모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이제 마지막으로 어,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적혀있기로는 배우분들 자율적으로 포즈를 취하시고 좌측, 중앙, 우측, 이 층 보며 간단하게 포토타임 되어 있는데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괜찮을까요?
네, 그러면 저희 배우분들 기준으로 다 같이 각자의 위치에서 좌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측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네, 네. 섬세하셔라. 감사합니다. 좌측으로 저희가 어, 수초간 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리지 않게. 어, 그러면 저희가 좀 일렬로 서는 게 나을까요? 네, 저희가 좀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도 어, 최초의 중간 인사라서 네, 쉽지 않았어요. 아, 앞으로 좀 나오세요. 네, 다 보이, 보이도록. 네. 음. 네. 네네, 일렬로. 네. 음. 네, 좌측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율적인 포즈를 취해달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중앙을 한번, 네, 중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방향에서 우측 방향도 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네, 이 층 어, 분들께도 저희가 어, 시선을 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 분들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네, 이 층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이제 네, 배우분들 각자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이제 아쉽지만 마지막 중간 감사 인사를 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그동안 뮤지컬 도리안그레이의 중간 감사 인사 타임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는 아직 한 달여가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공연까지 어, 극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좋은 공연 보고 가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으니까요. 주변 분들 많이 데려와 주시고 어, 꼭 어, 유월까지 어, 발걸음 많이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 저희 다 같이 마지막 인사를 드릴까요? 어, 여기 적혀 있는 거는 가능하다면 파이팅콜 구호로 끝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적혀 있네요. 저희 뮤지컬 공연 시작하기 십오 분 전에 항상 미팅을 하고 공지사항을 전달한 후에, 어, 저희가 항상 파이팅 구호를 외치면서, 어, 공연 준비를 하고 공연을 들어오는데, 어, 저희 가장 막내분이 누구시죠? 음. 아, 네. 네, 잠깐 앞으로 올래요? 잠깐 앞으로 올래요? 음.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데뷔입니다, 데뷔.
네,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네. 음. 이번 뮤지컬 데뷔죠? 네, 뮤지컬 데뷔예요. 이런 중간 감사 인사를 하는 곳에 파이팅 콜을 하는 또 영예를 안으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이미 영광스러운 또 인상을 쓰고 계셔서. 네, 어, 저희 막내 제이 배우님의, 어, 파이팅 콜 구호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괜찮다고 합니다. 자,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정말 민망하지 않게 파이팅 콜 딱 하는 순간 커튼 내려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하는 거 약속한 거예요. 음악 같이 나오면서. 알겠죠? 진행해 주시죠.
우리가 할 수 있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감사합니다. 자, 천천히 크게, 크게. 할 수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지금입니다. 콜입니다. 감사합니다.